여러분들은 이완용은 명함도 못 내밀 최악의 친일파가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름은 바로 윤덕영인데요. 이 사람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같은 친일파들도 치를 떨었을 정도였어요. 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순종 황제가 제국의 마지막 어전회의를 열었는데요. 순정 효황후가 조약 체결을 막으려고 옥새를 자신의 치마 밑에 숨겼어요. 때문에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패닉에 빠져 있는데 윤덕영은 망설임 없이 앞으로 걸어나와 옥새를 강제로 빼앗다고 해요. 대가로 윤덕영은 이완용의 삼 배가 넘는 돈을 받았고요. 그 돈으로 서울의 명당자리 는 모조리 사들였다고 해요. 그걸로도 모자라서 벽수산장이라는 초호화 궁전까지 짓고요. 청후 십 년까지 천수를 누리다가 사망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게 있어요. 광복 이후 윤덕영의 토지는 국고로 환수되었는데요. 후손들이 그 땅을 되찾겠다고 나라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거죠. 하지만 다행히 그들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해요. 역시 후손들이라도 피는 못 속이는 건가?